너.
좀 불쾌하게 생겼어. 근데 뭔가
어, 그래? 그러면, 그러면은.
답이 없어 예지야 이거는.
야, 좀 무섭다. <laughs> 어떡해요. 근데 진짜 귀엽게 생겼다.
나?
아니, 네 친구.
나는?
너 지금 그 꼬라지로 나한테 귀엽다는 말을 바라는 거야?
어때 뭐야? 나 지금 너한테 어깨동무하는 거 봐.
아니, 그냥 너 땅에 박힌 거 같은데.
컨텐츠가 뭔데?
그냥 저요.
어, 멋있다.
저 이제 술 마실게요. 안녕. 다 올릴 거예요. 올려도 돼요?
2차 가보려 합니다. 아 괜찮아. 내가
나 그래도 차 있고 집 있고 회사 있어. 아니 남자친구잖아. 근데 왜 이름이 보넥도야? 야.
어 애들 왔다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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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거기 머리 일로 와.
Hi.
하이!
Hi.
하이!
Hi라.
나 마음에 드는 사람 줄게요. 과연 누구일지, 과연 누구일지. 한번 맞춰보세요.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 줄게요. 나
고우나 고우나
올려도 돼요, 언니? 저 빨리 마셔요.
고우나.
하나, 둘, 셋. 올려도 돼요?
어이. 반짝
아하, 아, 언니 뭐예요?
뭐 줄까?
못생겼잖아요.
이거 줄까 머리끈?
뜯어요.
뜯어?
뜯어요. 뜯어요.
손머리 위로 들어.
바바. 바바.
아니, 내 유튜브 어떻게.
세, SEUN이 화났는데.
아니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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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뭐?
맞다 맞다.
빨빨빨빨빨. 이거 맞아.
근데 각도가 이게 맞아?
맞아? 야, 니만 찍는 거지 이거는.
이렇게 나와야 되는. 야, 맞아, 빨리.
나름 노력하고 있어 얘도.
이거 스쿼트 해야 된다고, 빨리.
이거를 이렇게 하잖아.
이렇게 뭐 외쳐.
근데 이걸 이렇게 조금만 하면 돼 나올 걸?
그지 그지.
아니, 제가 안 나오잖아.
어, 너는 모르겠다.
너는 뭐 너가 채널 주인이니까 뭐.
응? 응?
어때?
사실이에요.
그지?
비밀이에요.
사실혼.
야 비밀이라잖아.
사실혼이네.
야 비밀이라잖아. 사, 사실혼이래.
한 번 받으니까 다 오시는구나. 야, 이것 봐. 돗자리 4인용 공짜로 준대. 아, 네. 아하.
view가 아니라 공사view예요, 이거. 아니, 뭐예요, 이거? <laughs> 공사장 view.
저희가 세 명이라 잘라주실 수 있나요라 하면 세 개를 줄 것 같다고. 세 명이라. 아니야, 아니야.
응?
잘못 만든 AI. 존나 부셔야 돼 이게.
네?
먹는 거 찍어.
제가 왜요? 저희 오늘 승급, 아, 진급 파티예요.
근데 이렇게 알바생에서 부원장까지 가는 거 처음 본대요.
저 이제 곧 있으면 이 학원을 인수하려고 합니다. 알바비 모아 학원 인수까지.
제발 계속 다녀달래요, 제발.
오늘 저희 학원에 학원 참석 선생님이 한 22명 있거든요. 네, 그중에 왜 저희 둘만 애슐리에 데려왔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유가 뭘까요?
You quiz? Yes! 이제는 저희가 여쭤볼 게 있어요. 왜 <laughs> 저희만 데려오신 거죠?
어? 맛있게 먹으라고.
그러니까 왜 많은 사람들 중에 저희만
아, 처음 받고 열심히 하니까.
원장님 MBTI 모르세요?
ENFP.
에?
ENFP?
사랑해요. 사랑해요.